자, 14일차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 항이 1인 수열 AN에서 이렇게 쭉 돼 있어서 뭔가를 찾는 문제죠. 여러분들이 이렇게 길게 나오는 문제는 가장 싫어하는 문제 유형 중에 하나죠. 그래도 설명이 길면 길수록 오히려 문제 안에 힌트가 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. 즉 여러분들 그냥 이거 문제만 주고 이거 구해라 라고 하면 어렵겠죠. 근데 어떤 식으로 푸는지가 다 나와 있으니까 그 과정을 잘 알아가시기 바랍니다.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. 이런 것들은. 그냥 아, 이런 식이구나 라고만 봐두고 이 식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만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과정을 보면은 자, 원래 있던 별표라는 요 식에다가 지금 어떻게 했느냐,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n 플러스 1이 모두 n으로 바뀌었죠. 즉, 자, 이 의미는 뭐냐면 n에 n-1을 대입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n이라고 적혀 있는 애들만 고치는 거지 나머지 문자 손대면 안 돼요. 그래서 여기 n 플러스 1, 여기 n 플러스 1, 여기 n 플러스 2, 여기 n, 그리고 없죠. 이거 4개만 고쳐주면 됩니다. 그래서 기역의 식이 나온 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 과정을 따라가게 되면 별표에서 기역을 빼주세요. 별표 위에 있는 식에서 기역을 빼게 되면 좌변은 이렇게 단순하게 빼고 우변도 단순하게 빼면 됩니다. 그래서 쉬운 거 먼저 하면 얘는 로그의 법칙을 써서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주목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이 어떻게 된 거냐면 요거 같은 경우는 S1, S2 해서 SN까지 더해져 있는 거. 그럼 그 앞이 Sn-1이겠죠. 얘는 S1, S2에서 Sn-1까지 더해져 있는 게 되겠죠. 그래서 둘을 빼면은 얘네가 다 사라지겠죠. 똑같으니까. 결국 여기서 S, 이 결과는 SN입니다. 그럼 얘를 빼주게 되면 마이너스 SN이죠. 그럼 SN으로 묶고 마이너스로 묶으면 n 플러스 1의 SN이죠. 그래서 앞에 식과 얘를 묶으면 n 플러스 1에 sn 플러스 1 빼기 sn이겠죠. 자, 이게 sn과 an의 정의에 의해서 an 플러스 1이 되겠죠. 똑같이 해보면. 그래서 가식에는 n 플러스 1이 들어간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됐나요? 자, a1이 1이고 로그 2에 2다. 그래서 이 S2는 S2라는 식을 보면은 얘가 되겠죠. 따라서 NAN은 자, 마찬가지겠죠. 여기 만들어진 이 식에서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. 이 식에서 생각을 해보면 NAN이라고 했으니까 쭉 하면 되겠죠. 그래서 마찬가지로 n에 n-1을 대입하면 될 겁니다. 그러면 로그 2에 n분의 n 플러스 1이 되겠죠.
됐나요? 자, 그리고 나서 k가 1부터 이거의 값을 구해라 라고 하면은 1은 단독으로 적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? 이 식이 성립하는 게 위에서 봤지만 n이 2부터가 되겠죠. 그러면 1은 규칙성을 따르지 않으니까 a1 따로 적고 더하기 2a2부터는 규칙성을 따르니까 여기 위에서 적으면 로그 2의 2분의 3 더하기 로그 2의 3분의 4 해서 마지막에 뭐가 나오느냐? 로그 2의 n분의 n 플러스 1이 나오죠. 근데 로그끼리 더하기는 진수끼리 곱하기로 바꾸면 되니까 전부 약분하게 되면 a1 즉 위에 있네요. 1 더하기 1 더하기 로그 2의 2분의 n 플러스 1이죠. 자, 근데 1이라는 것도 없어지면은 이렇게 되겠네요. 됐나요? 그래서 다에 들어갈 식은 로그 2의 n 플러스 1이라는 걸 찾았습니다. 그래서 가에 들어갈 식이 f 이거니까 얘는 9 빼기 로그 2의 8분의 9 더하기 로그 2의 9라고 나오겠죠. 됐죠? 자, 그래서 계산해 보면 빼기니까 이거는 없어질 거고 9 더하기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3해서 12라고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 해보면 실제 쉬운 문제인데 너무 어렵게 느끼지 마시고 설명되어 있는 걸 잘 읽어보시고 하나하나 잘 따라가시기 바랍니다.